네, 제주 4.3의 완전한 해결을 위한 큰 움직임, 올해도 이어가고 있죠. 그 중심에 제주 4.3 평화재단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오늘 또 올해 계획들도 궁금하고요. 또 새롭게 우리 제주 4.3 평화재단을 이끄실 분도, 네, 이야기도 궁금해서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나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신년 수요 인터뷰, 오늘 제주 4.3 평화재단의 네, 신임 고희범 이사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오랜만에 또 뵙습니다.
오랜만에 왔습니다. 예.
네, 지난번 또 우리 제주시장으로서 함께 해주셨었는데, 오늘 또 신임 이사장으로 함께 해주셨어요. 간단하게 또 오랜만에 만난 우리 애청자분들에게 소개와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그동안 편안하셨는지요?
<laughs> 네.
날씨도 꾸물꾸물하고 무엇보다도 이 코로나 오미크론이 막 한참 퍼지고 있어서 각별히 조심을 해야 우리 제주도가 다 건강하게 이 겨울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걱정돼요. 그죠? 네. 아, 맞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사장님도 건강 괜찮으시죠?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제 관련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눌 텐데요. 여러분도 혹시 궁금하거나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우물정 샵 1015번, 단문 50원, 긴 문자 100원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근이에요. 이번에 제8대 제주 4.3 평화재단 이사장으로 또 새롭게 취임을 하셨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먼저 제주 4.3 평화재단에 대해서 많은 분들 잘 아시지만 그래도 한번 이야기 듣고 갈까요? 어떤 기관인지 소개 한번 해주시죠.
4.3 특별법의 근거가 마련이 돼서 2008년도 10월에 설립됐죠.
네.
그러니까 이제 한 14년 됐습니다.
네.
지방 출자 출연 기관이고요.
네.
주요 사업은 4.3 추가 진상조사, 그리고 추모 사업, 유족복지 사업, 그리고 문화, 학술, 교육 사업, 그리고 국내외의 평화와 인권 관련한 기관들하고 국내외적으로 평화 교류 사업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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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4.3 평화공원 봉개동에 있는 그 공원하고 평화기념관 운영관리도 맡고 있습니다.
아, 다양한 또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리고 제주 4.3 진상규명 및 명예회복을 위한 또 범국민위원회 공동대표와 또 제주 4.3 연구소 이사장을 역임하시는데요. 그동안 여러 가지 4.3과 관련해서 많은 활동들 해오신 걸로 다들 잘 알고 계신데, 그래서 이번에 또 취임이 또 각오도 남다르실 것 같고요. 그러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4.3에 대해서 과거에는 얘기도 제대로 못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너 속수마라 이랬죠. 네.
1988년에 4.3 40주년이 되던 해에
음.
공개 행사를 처음으로 제주도, 서울 그리고 일본에서 그렇게 열렸던 걸 생각하면
아, 네. 네.
상당히 세상이 많이 변했죠.
음.
그 뒤에 2000년에 특별법이 제정되고 또 2003년에 최초로 정부의 진상조사 보고서가 나오고 그것에 따라서 노무현 대통령이 국가 원수로서 제주도민과 유족들에게 사과하는 일이 있었고요.
음. 네, 네, 네. 네. 음.
또 최근에 그 특별법이 20여 년 만에 개정이 돼서 국가 보상까지 이루어지게 되는 과정, 돌이켜보면 불가능해 보이던 일들이 기적처럼 이루어지는 경험들을, 아주 귀한 경험들을 했습니다.
네, 개정돼서. 음.
여기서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죠. 유족은 물론이고 제주도민 전체, 그리고 전국의 양심적인 인사들, 그리고 전국의 각종 그 시민사회단체에 참여해서 그렇게 힘을 모아 주시니까 국회도 정부도 이런 결정들을 하기에 이르렀고, 그런 과정들을 생각해 보면 함께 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지, 앞으로 4.3 문제를 풀어갈 일들이 아직도 많이 있는데 이런 과정에도 도민 여러분과 함께, 국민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려고 합니다.
음. 음. 네, 네. 음. 아, 네, 그런 마음으로 또 함께 하신다는 얘기. 진짜 돌이켜보니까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불가능해 보였지만 한 단계 한 단계씩 우리 한 걸음씩 내디디면서 이뤄내고 있어요. 앞으로도 네, 그렇게 또 우리 또 소망하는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보고요. 같이 좀 희망하게 됩니다. 자, 말씀도 해주셨지만 지난해 이제 제주 4.3 특별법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법안에 따라서 이제 올해부터 이제 보상금 지급도 차차 진행이 될 텐데요. 자, 그럼에도 해결할 부분들 또 이야기도 많이 듣고 그러실 거예요. 의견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사장님께서 무엇이 좀 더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궁금해요. 또 어떤 얘기들을 주변에서 많이 해주시는지요. 네.
우선 보상금 지급 관련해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당장 좀 있습니다.
네. 네.
민법상 그 보상금을 받게 되는 분들은 1순위가 그 직계 존비속, 희생자의 직계 존비속이고요.
네. 직계 존비속. 네. 음.
2순위가 형제 자매, 또 직계 존비속도 형제 자매도 없다면 사촌까지 이제 그 보상을 받게 되거든요.
네. 음.
그런데 문제는 그 희생되신 분의 자녀가 다른 사람의 호적으로 들어간 경우 많이 있고요.
네. 호적에 올라간 경우. 아, 많죠. 네, 예.
그 다음에 또 돌아가신 분이 결혼을 안 해서 대가 끊기게 되니까 그 형제분 중에 자녀를 양자를 보냈는데
아, 네.
호적에 등재가 또 안 돼 있고, 그래서 가족관계 등록부가 이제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안 된 분. 아, 맞네요.
그래서 이걸 정리하는 문제, 이게 행정안전부에서 용역 실시해서 조사해가지고 그거 바로잡을 방법 찾아내기로 했습니다.
네. 네. 아, 음, 아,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몇 가지 좀 있고요.
필요하고요. 네.
또 제사를 지내고 벌초를 하고 이런 분들이 법률적으로는
아, 가족은 아니지만, 네.
해당이 안 돼서 먼 친척, 매촌 뭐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런 문제도 이제 좀 해결이 돼야 될 있고요.
예, 네. 네. 음, 음, 아, 부분이고요. 네.
아까 완전한 해결 말씀하셨는데,
네. 그 용어에 대해서 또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완전한 해결을 바라고 있죠.
네. 네.
그래서 그만큼 우리 4.3 평화재단이 해야 할 일이 많다는 의미일 텐데, 제주도를 평화와 인권의 섬이라고 하고, 또 4.3을 통해서 화해와 상생을 이룸으로써 과거사 해결의 전범이 됐다, 이런 얘기들도 하면서 칭찬도 많이 하는데,
그렇죠. 음, 네. 음,
그런데 정말 제주도가 평화와 인권의 상징인가,
음,
또 실제로 우리 삶 속에서 화해와 상생이 구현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 아직 아닌 것 같아요.
음, 아직 아니다. 음,
화해와 상생, 진정한 화해와 상생이 이루어질 때 4.3이 완전한 해결이 아닌가,
네. 음,
거기까지 갈 때
음,
지혜도 모으고 또 양보할 거 양보하고 그러면서 거기까지 가는데 하여튼 재단이 역할을 좀 많이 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더 힘쓰시겠다. 아, 그래요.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정말 뭐 경제적으로 보상이고 법적으로 제도가 마련되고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더 완전한 그래서 해결이 되기 위해서는 그런 정신적인 부분까지 우리 마음과 진정으로 모아져야 되는 것까지 이루어져야 되지 않나 이런 또 우리에게 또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여러분 또 어떤 생각과 함께하고 계신지도 좀 궁금하네요. 그래요. 그래도 이제 정말 중요한 이 시기에 또 이사장을 맡으셔서 또 앞으로 해내야 될 과제들도 많으시고 책임도 많이 따르실 텐데요. 어떻습니까? 이제 제주 4.3 평화재단 주도적으로 해야 할 사업들이 많죠. 앞으로 구상하고 계신 뭐 사업이나 계획이 있으시다면요.
요번에 특별법 개정되면서 추가 진상조사를 하게 됐는데 재단이 이걸 맡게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소위원회도 구성이 돼서 소위원회 거쳐서 중앙위원회 거치면 정부의 공식 보고서가 되는 거죠.
음, 음, 네,
이번이 아마 정부의 마지막 진상조사 보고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그 추가 진상조사 잘 수행하는 것이 있고요.
네. 음,
4.3 해결 과정에서 보상금 문제 이런 것들도 바라기는 이 해결 과정 자체가 새로운 갈등을 일으키는 요인이 돼서는 안 되고,
아, 또 안 되죠. 네.
정말로 지역사회의 통합과 우리 제주의 미래 발전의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런 것이 재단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유족회와 관련 단체들하고도 얘기 많이 하고 좋은 방법 찾아갈 수 있도록 잘 해보겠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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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네, 좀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많겠네요. 그리고 4.3 평화재단에서 운영하는 시설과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보통 이제 4.3 평화기념관은 많은 분들이 좀 아시고 하시는데 또 그 외에 또 기관들이 있잖아요. 좀 이번 기회에 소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많이 있습니다.
네.
<laughs>
네, 4.3 평화기념관부터 좀 소개할까요?
예, 4.3평화기념관은 4.3의 진실을 담은 기록관이죠.
네. 네.
그래서 대한민국의 아주 대표적인 현대사 기념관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찬찬히 보시려면 한 2시간 반 정도 투어 하게 돼 있는데, 그걸 한번 보시면 상당히 많이 느낌이 오는 그런 시설입니다.
아, 좀, 네. <laughs> 네. 네, 생각하게 되고. 네. 그것이에요. 네.
4.3 평화공원 안에는 14,000여 분의 위패를 모시고 있는 위령제단이 있고요.
음, 네.
또 봉안관이 있습니다.
그 제주공항에서 발굴된 유해, 그분들 모시고 있는 봉안관이 있고, 희생불명된 분들, 그 유해를 찾지 못하고 그렇게 되신 분들 표석
음, 네. 네.
질비하게 있는 시설도 있습니다. 어린이 체험관도 하나 만들어져 있는데요.
네.
여기는 유치원에서부터 초등학교 저학년 어린이들이 와서 평화 인권에 대한 그 가치를 배우는 그런 시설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4.3 트라우마 센터가 있는데요.
네. 네.
몸과 마음에 새겨진 그 역사적 상처를 치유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 운영하고 있는데, 국립 트라우마 센터가 될 수 있도록 법이 만들어져서 그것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아, 그래요.
프로그램 운영하는 거는 이제 그 생존 희생자들 그리고 유족들에 대한 복지 사업으로 그 의료비 지원, 또 장학금, 그리고 장한 어버이상 수상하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네. 음. 아, 네.
그 외에 다른 위로 프로그램 하고 있고, 기념사업은 그 4.3 전야제 아주 크게 온 도민이 참여하는 전야제 있고, 또 추모제는 이제 국가 추념일이 돼서 그거는 이제 중앙정부에서 주관하게 됩니다.
네. 네. 음, 맞아요. 함께하고 있죠. 됐죠. 음, 네.
주최하게 됩니다.
네.
그 외에 4.3 문학상, 또 4.3 평화상, 학생 문예대회, 이런 사업들을 하고요.
음, 음, 네.
교육 사업으로는 이제 전국의 그 교사 대상 교육 프로그램, 또 국내외 대학생 청소년 캠프 같은 것도 하고요.
음, 네. 활발하게 하죠.
시민 아카데미 뭐 이런 것도 운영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좀 축소가 되고 그래서 활발하게 운영되지 못하고 있는 점이 좀 아쉽습니다.
네. 음, 아, 네. 음, 음,
조사 연구 사업도 하는데 그 추가 진상조사는 재단 설립 후에 계속 진행돼 왔던 거고, 이번에 본격적으로 제대로 진상조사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사상 관련 논문이나 저서 출판할 때 지원도 하고요.
음, 네. 음,
그 4.3 기록물을 완전히 플랫폼으로 만들어 놓은 그 아카이브, 예, 디지털 아카이브 운영이 되고 있어서 누구든지 4.3과 관련한 자료, 영상 이런 거 다 들어가서 확인하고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아, 중요하네요. 네. 자료 볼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국내외의 그 과거사 평화인권 기관 단체들과 교류하는 국내외 교류 사업, 요것도 잘 하고 있죠.
맞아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다양한 또 사업과 또 기념관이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잘 아셨을 것 같고, 이번 방학 때 우리 아이들과 함께 진정한 진짜, 화해, 또 상생, 평화, 인권이 무엇인지 이런 곳을 찾아서 같이 보셔도 기념이 될 것 같아요.
4.3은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네. 그렇죠. 정말 현대사의 가장 큰 비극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와서 다들 한 번씩 보시면, 예, 보셔야 돼요.
꼭, 네, 느껴보셔야 돼요.
예.
그죠. 네, 많은 분들께 또 권해주시기도 바라고요.
<laughs> 예, 예.
자, 올해 이제 제주 4.3 또, 74주년이고요. 여러 가지 또 그 자료나 이런 기록하는 작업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네.
아카이빙 중요한데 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4.3의 진상규명과 해결을 위해서 좀 힘을 우리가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들었는데 좀 재단에 어떻게 저희가 어떤 방법으로 도움드릴 수 있을까요?
그 자료 정말 중요한데 사진 자료 포함해서 4.3 전후에 관련되는 자료들 갖고 계신 거 있으시면 저희가 추가 진상조사에도 도움이 되고 아카이브에도 잘 탑재해서 많은 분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면 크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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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지정기부금 단체로도 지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뜻 있는 분들이나 기관 단체, 개인이 이 기탁을 해주시면 재단 활성화 또 유족 복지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제주 4.3 평화재단으로 문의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주 4.3 평화재단 올해 또 여러 가지로 많이 주력들 사업들 하실 텐데, 이 자리에서 혹시 좀 알려주실 사업이 있으시면, 계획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죠.
예, 앞서 말씀드렸던 추가 진상조사 또 유족 보상 관련한 저희가 협조해야 될 일들, 그런 거 외에 그 코로나로 좀 많이 위축됐던 그 교육, 그리고 또 기념관 방문객 확대, 또 평화 교류 뭐 이런 것도 제 궤도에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께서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이제 다음 주 이제 설도 있고요. 또 올해 또 사실 또 오미크론 확진자도 많이 나온다고 해서 많은 분들 걱정도 하고 하시는데, 나오신 김에 또 우리 애청자 여러분에게 또 하고 싶은 얘기, 또 새해 인사도 미리 나눠주셔도 좋겠네요. 네.
도민과 함께 4.3의 영령들을 잘 위로하고 또 제주도가 평화와 인권의 아이콘으로서 세계의 평화를 얘기할 때 4.3을 모르고 사평화 얘기하지 마라. 이런 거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유족들도 좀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코로나 이제 막바지일 수 있는데 각별히 조심하셔서 겨울 잘 넘기시고 모두 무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새해에 호랑이와 함께 힘차게 새해를 열어가면서 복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도 새해 복 많이 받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